이거 원도어존 포카는 운학이가 나왔었는데 이한이로 교환을 했어요. 이한이께 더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렇고 이거 포토카드 세트 2개랑 럭키드로우도 샀었는데 이렇게 성우 핀버튼 이게 나왔고, 이거는 제가 뜯어서 어디 넣어놨는데 이거 바인더에다 꼽아놨어요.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태산이 목걸이 포카에 하자가 있어서 교환을 했거든요. 포카가 진짜 얇거든요. 여기 있다. 뭐였지? MD 티셔츠 포카도 이 정도로 얇았거든요. 대체 왜 이렇게 얇게 만드는 거임? 어차피 포카 넣어줄 거면은 좀 단단하게 만들면 뭐 어디가 덧나나? 아무튼 목걸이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준등기 하나 왔는데 제가 분철 받은 것도 까먹고 있었어요. 이 준등기는. 이거 뭐였지? 유튜브 기프트였나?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이한이랑 태산이 분철을 받았습니다. 이한이는 일단 빈자리에 넣어놔야겠어. 태산이. 이게 유튜브 특전 아닌가? 맞을걸요? 맞을 거예요. 그러면 이거고 럭드 2차들은 안 모을래. 빼빼. 진짜 얇다. 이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이게 바로 제가 하우 이벤트? 그거 당첨돼서 이걸 또 받았습니다. 이렇게 왔거든요. 이렇게 공방 팔찌 3개. 이거는 응원법 적혀있는 종이. 그다음에 이거 공방판. 이게 공방 포카 드린 것 같네요. 뜯어봅시다. 성우, 리우, 재현이, 태산이, 이한이, 운학이. 이거 너무 귀여운데? 뒷면을 한 번도 안 봤는데 이렇게 생겼구나. 성우, 그다음에 리우, 재현이, 태산이, 이한이, 운학이. 이것은 컴백쇼 때 찍은 건가? 그런 것 같죠? 똥, 똥, 흉, 흉. 다음에는 공방을 가서 직접 받는 걸로.
이거 이렇게 생겼는데 공방 이렇게 넣을게요. 순서대로. 얘가 뭔가 이거일 것 같고 그냥 이렇게 넣고 얼랭 다 넣을 수 있나? 일단 성우부터 넣어볼게요. 넣어지려나? 안 될 것 됐다. 됐다. 정리완. 제가 공부하다가 뭔가를 샀거든요. 저도 정확하게 다 뭔지는 기억을 못하겠고 그래서 하나씩 뜯어볼게요. 일단 이 종이 봉투 먼저 뜯어보려고요. 이거는 위치폼이었나? 어디 구경하는데 에폭시 키링을 팔더라고요. 그래서 저 이런 말랑 키링 모으는 거 좋아해서 냅다 샀습니다. 아마 재현이 세트인 걸로 아는데 단품은 품절이었고 세트만 있더라고요. 그래서 샀어요. 이게 재현이 체즈 조합이었나? 그거고 뭐 아무튼 이렇게 약간 오마모리 형태의 말랑 키링 세트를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세트로 사서 같이 넣어주신 띠부띠부 같아요. 귀엽다. 그리고 이거는 중등기로 왔는데 뭐가 엄청 두껍거든요. 이게 구매하는 사람에 따라서 한 장씩 더 넣어주시는 덤 스티커였고 제가 멤버별로 두 장씩 샀거든요. 이렇게 성우 2장, 리우 2장, 재현이 2장, 태산이 2장, 이한이 2장, 운학이 2장 해서 샀고 너무 귀엽다. 폰 바꿨는데 붙여놓으면 딱이겠어. 재현이, 리우, 성우 이렇게 스티커가 있고 이거 너무 귀엽다. 400년 함께하자. 잘 받고 이거 얘는 뭔지 알아요. 얘는 진짜 충동적으로 샀었는데 그 위버스 팬싸 응모했을 때 포카인 걸로 알거든요. 이렇게 그냥 샀어요. 싸게. 뭔가 남픽사 이건 또 신박해서 그냥 샀어요. <laughs> 이거 너무 말 안 듣는 아기처럼 나온 것 같아서 마음에 들어서 샀고 그냥 사는 김에 전 멤버 다 샀어요. 또동. 근데 제일 마음에 드는 멤버 2명, 리우, 이안. 너무 귀엽게 잘 나온대. 운학이도 뭔가 예절샷 찍을 때 이 포카로 찍으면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귀엽다. 다 잘 왔음. 뜯어야 되는데 뜯는 건 언젠가 하겠죠. 이거 포카 왔었잖아요. 이거 정리를 안 했었거든요. 정리를 좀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일단 정리를 좀 해주려고요.
남찍사 포카 되게 신박한데? 모르겠어. 쥐다. 겸허히 품거라. 이걸 왜 이제 알았지? 구겨져 있는데. 다 괜찮은데. 환불을 받던 전흥에서 일본 앨범을 직구를 했어요. 오, 꼬기가 미쳤네. 아, 저는 유니버셜 뮤직에서 이거 한정판을 두 개 샀고요. 이거 그리고 배송비가 있길래 이거 한정판 B도 같이 샀어요. 그랬더니 이게 뭐 특전인지 엽서가 3개 같이 온다더라고요. 준다니 안 받을 이유는 없지. 감사합니다 하고 냉큼 받았어요. 누가 나올까? 진짜 얇다. 근데 나 봤는데 태산인데? <laughs> 내가 최애사비? CD는 요렇게 생겼네요. 얘는 비닐에 들어있어. 한정판 B거든요? 이게 뭘까? 아, 이게 가사지인가봐요. 포스터 겸. 이렇게 생겼다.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생김. 그리고 이게 앨범. 오, 되게 예쁘다. 디자인이. 오, 이게 진짜 예쁜데? 이렇게 생겼고, 잠시만요. 다 보이잖아. 봤죠? 재현이 코? 이건 포카고 이게 다네? 아니, 사진도 없나? 구성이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포카. 어, 또 태산인데? 나에게 이런 행운이 찾아와도 되는 거? 일단 이렇게 나왔고요. 하나, 둘, 셋. 오, 재현이다. 오, 중복은 아니군요. 요렇게. 또 그때 위버스샵 재팬에서 직구했던 거랑 그 잡지 특전 때문에 직구했던 것들이 따로 있어서 그 상자가 온 거예요. 앨범인 것 같아. 일단은 여기 적혀있네. 여기 리우라고. 그다음에 이게 위버스샵 세트 구매하면 오는 특전이었던 걸로 알고 있고요. 이거는 약간 따로 왔나봐요. 잡지가 엄청 얇은데? 생각한 것보다 얇아서 당황스럽네. 일단 이거가 타워레코드에서 사면은 이 증명사진 특전을 줬거든요. 근데 딱 한 명 오는 거였는데 저는 리우로 받았어요. 귀여워. 이거 하나는 태산인데요? 보이게 돼 있구나. 이거는 인포스퀘어에서 사면은 주는 특전이었는데 태산이로 왔나봐요. 위버스 재팬에서 한 세트를 시켰고요. 그 위버스 한정판이 있어서 구매를 했었습니다. 순서대로 일단 그래도 역에서부터 뜯을게요. A 버전부터.
빼면은 이게 아마 그 포토북이 있는 버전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이 버전이. 그다음에 요렇게 되어 있거든요. 열면은 CD. CD 색깔 예쁘다. 이렇게 설명 있는 이것만 딱 있거든요. 그렇고 그다음에 이거 시리얼 코드 있는 종이 있고 스티커 들어있네요. 그다음에 포카. 포카는 성우 나왔어요. 사진이 많이 없는 게 조금 아쉽다 느껴졌는데 여기에 이 사진들이 들어있는 듯. B버전. 이게 포스터. 가사랑 같이 있는 포스터 같은 느낌이었고 여기 일단은 보이니까 제가 뒤집을게요. 오! 태산이! 이렇게 잘 뽑힌다고? 그리고 태산이. 또 태산인데? 저 태산이의 축복이 찾아왔나봐요. 전부 태산이만 나오는데? 사기만 하면? 거의? 일단 저 이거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다른 멤버로 교환을 구해봐야 할 것 같아요. 교회질지 모르겠는데. 이게 통상반이잖아요. 통상반에 유닛 포카가 들어있거든요. 과연 누구 유닛 포카가 나올 것인가? 오! 이런 나에게 진짜 태산의 축복이 이렇게 나왔는데요. 그리고 위버스샵 한정판. 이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표지가. 포스터인가 이것도? 가사지. 아까 그 B버전처럼 그런 건데 요 사진. 태산이 없는 줄 여기 밑에 있네. 포토북이 여기 있다. 이 버전. 야큐 버전. 저는 이걸 좋아했기 때문에 이 버전 아주 마음에 들어요. 위버스샵 버전을 하나 더 샀어야 되나? 표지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뒤에는 이거고 CD는 주황색. 와 진짜 대박인데? 미친 거 아니야? 저 다 태산이만 나와요. 이거 지금 실화야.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런 게 들어있나 봐요. 여기 태산이고요. 이건 유닛 포카인가 봐요. 이렇게 나왔고 이거 셀포 재현이 나왔습니다. 일단 뽑은 거 보면 이거 태산이, 위버스샵 한정판 포카 재현이, 유닛 포카 이렇게 나왔고요. 다음에 통상반 유닛 포카, B버전 디지털 코드 태산이, 개인 포카 태산이, 다음에 A버전 랜덤 성우 이렇게 나왔어요. 짠! 태산이. 이거 리우. 이것도 뜯자. 이안이께 제일 갖고 싶었는데 리우 너무 강아지같이 나왔지 않아요? 이렇게 나왔고 이거 위버스샵 세트 구매 특전 단체 포카랑 오, 엄청 단단하다. 단체 포카랑 이거 포카 넣을 수 있는 그런 PVC 이런 거. 아무튼 이렇게 왔습니다.
이거 특전이 구하기가 진짜 힘들던데 이거 진짜 전 멤버 다 갖고 있고 싶을 정도로 너무 예쁜데 특전 때문에 잡지를 저렇게 많이 산다는 게 너무 현타 와가지고 못 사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딱 하나씩만 욕심 버리고 사봤어요. 강아지 조용히 시키고 왔어요. 너무 시끄러워. 통상반 더 사고 싶은데 배송비가 너무 아까워. 아주 성공적인 앨범깡인 것 같은데? 이렇게 멤버들마다 한 페이지씩 인터뷰한 거 이렇게 있습니다. 또 있네. 하고 이게 사진. 바인더에 있으니까 넣어두고 유닛 포카 이렇게 두 장 이렇게 넣어놔주고 이거 리유 특전 받은 거 넣고 일단 태산이가 두 장이 됐으니 넣어놓을게요, 대신. 그러면 오늘 온 건 다 정리했습니다.